네, 안녕하십니까, 이삭입니다. 지금 새벽 5시 반이고요. 제가 오늘 한국을 갑니다. 한국 가기 전에 지금 오늘 새벽 러닝하러 나왔거든요. 러닝을 하고 짐 좀 챙기고 그러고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시죠. 아, 진짜 오랜만에 한국 가는 거라서 제가 한 1년 좀 넘었어요, 한국 간 지가. 가서 맛있는 것도 좀 많이 먹고 싶어요. 생선구이가 먹고 싶네. 제가 뛰는 러닝 코스예요. uphill 코스인데 올라갔다 오면 1km 좀 되더라고요. 네, 코스가 좀 지루하긴 한데 네, 여기가 그나마 동네에서 제일 뛸만한 데더라고요. 네, 이제 6km 뛰었습니다. 페이스 530. 오늘 한 10km까지 채우고 그러고 집에 가서 준비하겠습니다. 네, 이제 저는 러닝이 끝나고 집에서 가방 챙겨서 이제 한국 가려고 나왔습니다. 가는 길에 이제 바나나 하나 먹고 공항 라운지 쿠폰이 하나 생겨가지고 오늘 라운지 가서 한번 맛있는 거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 이제 트레인 타러 왔는데 와, 지금 출근길이라 사람 진짜 많네요. 시간이 이제 9시예요. 그래서 트레인 타고 가서 공항 가겠습니다. 자, 이제 갑니다. 들어갔다 나오겠습니다. 아, 사람 진짜 많네, 여기. 시드니 공항이 큽니다. 뭐 있을 게 다 있어. 저는 오늘 라운지 가가지고 지금 배고프거든요. 많이 먹을 거예요, 오늘. 여기 24, 26 요 라인을 가면 플라자 프리미엄 라운지가 있어요. 여기로 가야 됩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그냥 가볍게 바 있고요. 샌드위치, 시리얼, 치즈 이런 거 있네요. 뭐냐, 감자도 있고, 감자, 콩, 베이컨, 스크램블 있고요. 네, 크로아상이랑 이런 빵도 있네요. 시리얼 있고, 토스트 있고. 오케이. 아, 음료수는 이렇게 있네요. 진저에일 있고. 여기 보면 맥주도 이렇게 공짜로 먹을 수 있네요. 이게 기린이지만 이건 돈 내야 되네. 네, 우선은 이렇게 빵이랑 사과 주스 들고 왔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샌드위치.
Yeah, $10 each. And we've got 2 gigs of data a day. Just don't download.
계란 샌드위치. 근데 샌드위치가 종류가 3개 있더라고요. 다 다르네. 아침에 러닝을 하고 와가지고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Speak up and I network.
크로아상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기본 빵 합니다. 이거 버터 향이 가득하네요. 2차전 빵 한 번 더 들고 왔습니다. 크루아상이 너무 맛있네. 누텔라 발라 먹어야지. 그냥 찍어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아까 이것도 가져왔는데 이것도 맛있었어요. 애플 크럼블인가? 이것도 맛있었어요. 자, 이제 3차전 디저트 먹으러 가겠습니다. 자, 3차전 또 들고 왔습니다. 약간 디저트 좀 먹어줘야죠. 과일을 먹어볼게요. 과일 맛있다. 시간이 바뀌었나 그런지 메뉴가 좀 바뀌었습니다. 메뉴가 뭐 spring roll이랑 바게트도 나오고 토마토 파스타, 메뉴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탑승 전에 요거 더 먹고 달라고 더 받았어요. 이제 비행기 타러 왔습니다. 비행기 한 진짜 오랜만에 타는 1년 만에 타는 것 같은데 타자마자 비빔밥이 나왔습니다. 비빔밥 먹습니다. 네, 지금 이제 공항 출국 심사하고 이제 나왔습니다. 나오니까 꽤 춥네요, 지금. 한국 오랜만에 왔는데 기분이 묘합니다. 지금 날씨가 8도인가 그런데 엄청 춥습니다. 옷도 안 들고 왔는데 이거 잠바 하나예요. 밖에 나왔는데 왜 이렇게 춥습니까? 오, 추워. 지금 너무 추운데요? 이 날씨에 어떻게 다들 러닝을 하십니까? 아침에 러닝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추워가지고. 한국은 올 때마다 설레네요. 오늘 하루가 되게 길었지만 아침에 러닝으로 시작해서 뿌듯합니다. 오, 여기 되게 좋다. 길이 되게 잘 돼 있습니다, 여기. 이 길이 어디까지 이어져 있는지 모르겠네. 여기 걷다 보니까 여기 러닝 코스인가 봐요. 한강까지 2.75입니다. 내일 여기로 쭉 가서 한강 갔다 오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은 한국 브이로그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